쥬디의 프리티걸 웹툰 귀신학교 11부. 노진실만 아니었어도 청하도 데뷔해서 조금이라도 꿈을 펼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워. 얘들아, 우리가 청하 데뷔시켜주는 건 어때? 우리가? 어, 요즘은 유튜브로 누구든 노래하고 춤출 수 있잖아. 우리가 청하 유튜브로 데뷔할 수 있게 도와주자. 오, 좋은 방법인데? 맞아. 죽었어도 청하가 불렀던 노래는 남아있을 거 아니야. 와, 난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청하, 우리가 너 데뷔할 수 있게 도와줄게. 정말? 어떻게? 너 죽기 전에 불렀던 노래들이나 춤 연습 영상들 있지? 어, 엄마가 다 가지고 있을 거야. 내가 자작곡한 노래들도 있어. 정말? 잘됐다. 그걸 유튜브 채널에 올리는 거야. 청하 네 이름으로 만들어서. 홍보는 내가 책임질게. 청순이 연예인이잖아. 팔로워 수 진짜 많아. 이 아이디어도 청순이가 냈어. 이제 많은 사람들이 네 노래랑 춤 보고 좋아해주고 응원해줄 거야. 우와, 진짜 좋은 방법이다. 청하 노래랑 춤 우리만 보기엔 진짜 아까웠는데. <laughs> 우리 청하 좋겠네. 드디어 데뷔하는 거야? 내 노래랑 춤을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. 정말 고마워, 얘들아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청하 친구들이에요. 어서들 와. 우리 청하 노래랑 춤 영상들이 필요하다고? 네, 청하 못다한 꿈을 이뤄주고 싶어서요. 많은 사람들한테 청하 목소리랑 춤 들려주고 보여줘야죠. 고맙다, 얘들아. 청하도 정말 기뻐할 거야. 자, 이제 채널도 만들었고 영상들 올려볼까? 그럼 나도 SNS에 홍보할게. 친한 기자님한테 기사도 써달라고 해야겠다. 나도 페북에 홍보해야지. 우리도 홍보하자. 알았어. 반 애들 다 구독하라고 해야지. 에이씨, 내가 뭘 그렇게 못한다고 계속 실력 논란으로 기사가 올라오는 건데? 솔직히 너 연습도 제대로 안 하고 맨날 멋대로 행동하잖아. 그룹이면 안무도 잘 맞추고 해야 하는데 혼자서만 연습 빠지니까 당연히 못한다는 말이 나오는 거지. 안 그래? <laughs> 언니도 탈퇴당하고 싶어요? 청하도 까불다가 데뷔 직전에 잘린 거 알죠? 언니라고 못할 것 같아요? <laughs> 야, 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아, 피곤해. 나 좀 쉬어야겠어요. 내일 생방 있는데 안무 연습해야지. 야!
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대표님 조카면 다야? 아, 진짜 어이없네. 진실이 쟤는 진짜 노답이야. 아, 청아 보고 싶다. 쟤 때문에 청아는 데뷔도 못하고 그렇게 가버리고 하늘에서 잘 지내고 있겠지? 어? 지금 실검 1위가 청아야. 우리가 아는 그 청아는 아니겠지? 한 소녀의 못다한 꿈 하늘에서 이루다? 헐, 이거 우리가 아는 청아 얘기 아니야? 얘들아, 청아 유튜브 대박났어. 채널 개설하자마자 구독자 10만 명 넘었어. 우와, 진짜? 완전 대박났네. 청아 좋아하겠다. 기자님이 기사도 써주시고 감동적인 사연이라고 방송에도 나가서 홍보가 많이 된 것 같아. 참, 청아 자작곡도 우리 소속사에서 음원 발매해준다고 하셨어. 진짜? 대박! 그럼 청아 정말로 데뷔하는 거네? 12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